안녕하세요. 오케이 영어입니다. 한방의 모든 영역을 아직도 영어를 책으로 공부하시나요? 오케이 잉글리쉬에서 여러분의 온라인 클래스를 개설했습니다. 온라인 클래스의 소개라고 했습니다. 장소, 방법, 시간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무거운 영어의 교재의 문제도, 필기 노트의 문제도, 교실의 문제도 모두 내 손안의 핸드폰과 태블릿으로 영어 학습할 수 있는 그러한 온라인 클래스를 개설하려 합니다. 오케이 영어의 특징은 영어의 시작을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영어 공부를 재미있고 흥미있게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어휘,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 그리고 문법을 통합하여 앤보임과 앱, 빅박스 앱에 담았습니다. 영어 도서관보다 더 많은 영어 교재와 언제 어디서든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고 최고의 영어 강사진과 함께 컴퓨터, 태블릿, 핸드폰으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온라인 클래스, 직접 강의도 병행해 드립니다. 이렇게 영어의 강의와 품격이 넘치는 이 수업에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오케이 잉글리시의 두 가지 축은 앤보임과 웅진 빅박스입니다. 앤보임은 speaking, listening, 말하고 듣고의 문제를 해결해드리고, 웅진 빅박스에서는 어휘, vocabulary, reading, 읽기, writing, 쓰기 이런 부분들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무장했습니다. 그럼 수업 시간표를 요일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월요일은 자기주도 학습인데요. 첫 번째로 어휘입니다. 어휘는 단어 외우기인데요. 단어 외우는 방법이 단어와 뜻을 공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어와 뜻을 다시 한번 확실히 다져주는 단어 매치 학습이 이루어지며 스크램블을 통한 작문이 이루어지고 이 작문이 끝나면 퀴즈로 연결되어 그 단어와 숙어가 문장 속에서 들어갈 위치를 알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습의 효과를 극대화시켜 주는 거죠. Word, 어, Word Fresh에서 Summary까지 오 단계의 가, 음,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요일과 목요일은 원어민 선생님과 듣기 말하기 수업을 진행하며 원어민과의 어, 수업 과정에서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녹화 파일로 피드백 어, 복습을 하고 어, 수업에 따른 과제를 하게 됩니다.
수요일은 한국인 선생님과 웅진 빅박스와 교재를 가지고 문법의 기본 개념과 문장의 활용, 그리고 학교 영어에 대한 대비를 하여 이렇게 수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금요일은 자기주도 학습으로 일주일간 배웠던 부분을 다시 한번 피드백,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며 완벽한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원어민 수업을 더 많이 하기, 아, 더 많이 하기를 원하는 학습자는 월수금의 형태로 이루어지며 회화에 대한 완벽한 자신감을 갖도록 아, 해드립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아, 들어가서 Word Fresh, Word Match, 퀴즈, Unscramble, Summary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예를 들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Word Fresh의 어떠한 부분을 한번 보게 되면, 네, 한, 이제 영어가 나오고, 아, 이 그림과 문자를 통해서 뜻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 뜻을 정확하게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자, 이렇게 단어가 나오죠. 그 다음 뜻, 뜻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그렇게 지나가게 되면 워드 매치 시간이 돌아옵니다. 끝과 아, 이렇게 그림을 아, 영어 문, 영어 단어와 아, 이 그림을 통해서 뜻을 유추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로 단어를 매치시키고, 자, 이것이 끝나게 되면 이제 퀴즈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 적당한 단어를 이렇게 연결하는 모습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스크램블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아, 스크램블의 어떠한 음, 모습들이 이렇게 작문하는 어떤 순서를 여러분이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재밌겠죠? 이렇게 수업이 이루어지고 여러분이 이것을 어, 컴퓨터나 또는 네, 태블릿 피씨를 통해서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러한 이렇게 학습 어떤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summary를 하게 보게 되면 이렇게 우, 자, 우측의 단어와 좌측의 문장 속에 우측의 단어를 아, 이렇게 매치시켜서 여러분이 빈칸 문제를 이렇게 풀듯이 아, 가로, 아, 이렇게 빈칸에 적당한 단어를 넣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맥에 따르는 이렇게 아, 문맥 파악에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아, 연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연습이 끝나게 되면 여러분의 학습이 어, 시간표에 나타났듯이 자, 이렇게 word fresh, word match, 그 다음에 scramble 또는 summary를 통해서 영어 문장을 완벽하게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Reading Ocean으로 한번 가볼까요? Reading Ocean에 아, 이렇게 Bookshelf 일 레벨에서 사 레벨, 자, Sniff를 한번, 아, Sniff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Word Fresh, Word Match, Quiz, Scramble, 그 다음 Listen and Repeat를 통해서 여러분이 아, 이, 그, 이 책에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미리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표에 나왔듯이 이런 난을 한번 하나하나 들여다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영어 단어가 나오고 뜻이 존재하게 됩니다. 자, 뜻을 지금 그림으로만 여러분이 유추하게 이제 만들어 놨죠. 그죠? 그래서 한글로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학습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word match입니다. 그래서 단어의 스펠링과 뜻이 적절하게 매치시켜야 하는 거죠. 그 다음 퀴즈로 들어가게 되면 자, 이 그림 속에서 알맞는 단어를 선택하기라는 것인데 이건 토플 유형의 문제이죠. 그 다음 스크램블, 작문 시간입니다. 자, 하나의 교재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아, 단어와 그 다음 이 작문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문장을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학습 효과를 이루게 됩니다. Listen and Repeat를 통해서 여러분이 그것을 녹음해서 한번 들어볼 수 있는 기회도 얻게 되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이 speaking 또는 listening 이런 부분들을 동시에 이렇게 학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OK English에서는 일주일의 수업을 화상영어인 원어민 수업과 그리고 웅진 빅박스의 어떠한 단어, 어휘, 그 다음 word fresh, word match, scramble, 그 다음 퀴즈를 통한 어떠한 다양한 학습의 어떤 형태를 통해서 여러분이 그 어, 교재를 완벽히 숙지할 수 있는 그러한 어, 내용으로 어, 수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앤보임과 웅진 빅박스를 결합해서 그리고 플래너 선생님의 어떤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일주일을 완벽하게 영어의 어떤 공부를 영어의 세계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개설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까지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시고 안녕히 계세요.